자, 오늘은 이평선으로 어떻게 매매 타이밍을 잡는지 그 중요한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저번 시간까지 했던 이평선의 조건들인데, 자, 다 잊고 일단 오늘은 요 이평선의 기울기 요거에만 좀 집중을 해보세요. 자, 이평선이 우하향하다가 우상향하는 시점 또는 횡보하다가 이렇게 고개 드는 시점, 결국 주가가 올라가면 이평선들이 우상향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 타이밍을 이제 매매 급소로 우리가 파악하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 했습니다. 장기 평선이 이렇게 우하향이고 단기 평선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파하는 시점, 이렇게 교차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이게 우하향이면 이게 바로 올라가기가 좀 힘들고 이렇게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장기 평선이 추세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될 확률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올라갈지라도 여기서 좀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즉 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돌 시간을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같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기울기가 단기, 장기 이평선들이 최소한 우하향이 아니라 우상향이 되는 시점, 즉 최소한 수평이라도 돼야 이게 장기 이평선, 단기 이평선들이 돌면 쉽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면 장기 이평선이 최소한 우하향이 아니라 수평 정도는 돼야 될 것이고, 아니면 살짝 우상향, 여기에 단기 이평선이 이제 수렴한 상태에서 우상향, 혹은 단기 이평선은 금방 우상향이 되기 때문에 하락 추세, 즉 우하향 상태에서 우상향이 돼도 상관없고, 근데 이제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어 주로 이제 뭐 단타 매매 또 마디 매매 하시는 분들은 장기 이평선 뭐 이백사십, 백이십까지도 우상향이 아니고 우하향이어도 크게 상관없어요. 한 육십 정도까지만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이평선이 어디까지 우하향이 아니면 되냐는 매매 스타일에 따라 달라지니까 나중에 또 천천히 하기로 하고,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일단 오 일, 중요한 오 일, 이십 일, 뭐 육십 일까지 얘네가 이쪽으로 갈수록 우하향이 각도가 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이평선들이 정배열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평평하게 수평이나 약간 우상향 되는 시점이 이제 본격적으로 급등하기 전의 상태다. 이평선의 상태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평선 개념할 때 했었는데 오 일 이평선이다 그러면 오 일 동안 이 종가에, 종가의 합을 오로 나눈, 여기죠? 오로 나눈 가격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점으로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포인트는 뭐예요? 우상향으로 바뀌는 시점, 요, 요때를 이제 포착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일, 이, 삼, 사 일, 오 일째, 또 육 번 이렇게 캔들에 이제 이름을 붙일게요. 자, 오 일 동안 평균 가격이 여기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한번 볼게요. 우리가 이제 그 다음날 점이 여기 찍히면 우상향이 되는 거고, 여기 찍히면 우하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한번 보는 겁니다. 자, 육 일째 되는 날은 요게 일 번 캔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되겠죠? 이 다섯 개 캔들의 평균을 내서 오로 나눈 가격을 찍겠죠? 점으로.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지금 이 일 번 캔들이, 일 번 날에 캔들이 빠지고 육 번 캔들이 들어온 거잖아요. 나머지 이, 삼, 사, 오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일 번과 이 육 번을 비교하는 거예요. 캔들, 종가를. 그래서 육 번 날 요 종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이 점이 위에 찍히겠죠. 그러면 이평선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뀌겠죠. 이해 가세요? 결국 이 일 번과 이 육 번 캔들을 비교해서, 종가를 비교해서 낮게 형성이 되면 점이 여기 찍히겠죠. 우하향이 되겠죠. 즉 장중에, 장중에 이 가격이 만약에 천 원이다 그러면 거래가 물론 이제 터지면서 천 원을 돌파하는 시점이 매매 타이밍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니 여기 장중에 이렇게 뭐 잠깐 돌파했다가 이렇게 다시 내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분봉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턴이 중요해요. 거래량도 중요하고 여기서 어떻게 이, 아, 천 원 가격을 돌파하는지가 중요한데 그건 이제 다음 문제니까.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일 번의 종가보다 육 번의 종가가 높으면 이평선이 우상향이 되는데 그 시점이 요 가격을 장중에 돌파할 때 어떻게 돌파하는지, 어떤 강도로 돌파하는지를 보고 일찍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나요? 이해 안 가시면, 혹시 안 가시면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자, 이 개념을 이제 가지고 자, 보시면은 지금 급소가 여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 이평선만 가지고 타이밍을 이제 잡으려고 하니까 일단 뭐 거래 터지고 전고 돌파하면은 이제 매매 급소가 되는데 일단 이평선으로만 볼게요. 여기를 이제 이렇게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평선이 지금 얘는 육십이고 얘는 백이십이고 지금 우상향이죠. 그죠? 아주 좋고. 자, 그 다음에 빨간 선이 이십일 선인데 지금 우하향이고, 일단 요, 요 캔들 전까지 보면 우하향이고, 점선이 십일 선입니다. 오일선은 이미 지금 돌고 있고, 그러면 지금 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이 우하향이네요. 그리고 오일선, 육십일, 백이십이 지금 우상향입니다. 자, 단순하게 우리 그동안 배운 걸로 보면 이 전고 돌파하는 이 시점이 매매 타이밍이 되겠죠. 한 요 정도가. 맞죠? 거래 터지니까. 근데 이제 이평선으로 보면 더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십, 이십이 우하향이에요. 그럼 얘네가 우하향에서 우상향으로 되는 시점, 그걸 이제 캔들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그 가격대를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캔들 카운팅을 해놨습니다. 자, 요 날이 이제 당일이고 십일 선부터 볼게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십일 선인데, 자, 요날 포인트는 이제 요날이잖아요. 요날 요 캔들이 빠지면서 요 캔들이랑 요날 요 캔들이랑 이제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흘 전, 요 열흘 전 캔들 종가하고 오늘, 이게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종가가 얘보다 지금 높으면, 얘보다 높으면, 여기보다 높으면 십일 선이 우상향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이십일 선 볼게요. 이십일 선도 캔들 카운팅을 하니까 이십 번째 캔들이 얘예요. 그럼 오늘, 오늘 비교, 이 캔들이랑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이 캔들이랑 비교를 해서 요날 종가보다 오늘 높게 종가가 형성이 되면 이십일 선도 우상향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아까 이거를 단순히 우리가 전고 돌파로 보면 타이밍이 여기가 되는데, 지금 이십일 선이 여기고 십일 선이 도는 시점이 여기에요. 비교 캔들로 보면. 그러면 타이밍이 지금 요 장중에 어차피 거래가 터지니까 분명히 장대 양봉으로 마감할 확률은 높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일 번 라인이 아니라 이 번 라인 좀 빨리 밑에서 여기서 매수할 수 있겠죠. 왜? 요 시점이 어떤 시점인데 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이 우상향되는 시점. 그러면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다 우상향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평선으로 타이밍을 빠르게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제 나중 가서 이평선만 보고 매매할 게 아니라 우리 여러 가지 이제 배운 거 많잖아요. 그죠? 거래량도 봐야 되고, 뭐 캔들도 봐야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서 나중에 이제 판단하면 되는데, 이평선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평선 가지고 이렇게 타이밍을 빨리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자, 보시면 이평선 수렴하다가 확장되고 첫 번째 눌림이에요. 우리 기준봉 기준마디 했었죠. 기준봉 기준마디가 나오고 첫 번째 눌림 이후에 이 차 상승할 때는 적극적으로 매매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준봉 나오고 눌렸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서 턴 될 때 이 시점을 잘 보시면, 자, 육십, 백이십은 우상향, 그리고 이십일 선이 지금 이십일 선이 우하향 중이에요. 그죠? 그리고 오일선하고 이십일 선이 우하향 중인데 오일선은 이미 여기서 이제 턴이 되죠. 여기서 살짝 우상향이 되는데 이십일 선이 각도가 그죠? 좀 가파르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자, 캔들 카운팅을 해보면 이십일 선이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우상향이 되는 시점이 어딘지 캔들 카운팅을 해서 비교를 해보면 지금 요날 요날이 이제 오늘이라고 하면 오늘 기점으로 얘랑 종가를 비교해서 종가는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오늘 종가가 여기보다 높으면 이십일선이 우상향이 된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보세요. 만약에 전날에 급등을 하려고 하면 이 캔들이랑 비교를 해야 되죠. 이 캔들은 지금 종가가 높아요. 그러니까 종가가 떨어질 때까지, 그러니까 편하게 이십일선을 우상향으로 돌리기 위해서 시간을 이렇게 지금 끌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오도록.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조금만 올라가도 이평선이 우상향이 되게끔 시간을 이제 끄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종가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급등을 하면서 바로 그냥 전고점까지 돌파하는 모습. 그러니까 이 캔들은 이 캔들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장중에 막 올라갈 때 이미 이평선들을 다 우상향으로 돌렸단 말이에요. 십일선까지도. 그럼 충분히 여기를 돌파해서 이 차 시세를 예상하고 일찍 타이밍을 잡고 중간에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쪽도 보시면 이제 요 캔들 보세요. 요 캔들 보시면은 지금 얘랑 비교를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얘랑 비교하니까 얘는 종가가 여긴데 얘는 지금 종가가 여기니까 아직 지금 돌려 세우질 못했어요. 오일선이 우상향이 안 됐죠? 그 다음날 보시면은 그 다음날은 얘랑 비교하잖아요. 그 다음날은 얘랑 얘랑 종가 비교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충분히 그냥 갭상승으로 오일선을 돌리고 시작하죠. 거래도 터지고. 그러니까 아침 일찍이 얘는 타이밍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이 기간이 이게 괜히 이렇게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 다 이런 원리가 숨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날에 급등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하루만 더 기다리면 종가가 훅 떨어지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아침에 살짝만 갭 떠도 오일선이 이렇게 우상향이 되잖아요. 재밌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상향해서 잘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포인트는 여기겠죠. 이평선들 다 수렴했다가 이제 확장되는 국면이고 거래 터졌고 전고 돌파하고. 자, 이, 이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봤습니다. 요 시점. 자, 여기서 이제 급등이 시작이 됐는데 이제 캔들 카운팅을 해볼게요. 지금 캔들을 보면, 아니 이평선을 보면 다 지금 수렴한 상태예요. 근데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게 뭐예요? 수렴은 했는데 방향이 약간 우하향이죠, 지금. 모든 이평선 방향이. 그러면 자, 캔들 카운팅을 통해서 어느 가격대를 돌파했을 때 이평선들이 우상향이 되는지를 한번 보면 이십 일 이평선부터 보면 오 일은 어차피 지금 이날 급등하면서 오 일은, 오 일, 십 일은 다 우상향이 됐고 이십 일 이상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요날, 요날이 오늘입니다. 자, 오늘 보니까 거래가 터지면서 자, 이 종가가 여기입니다. 얘랑 비교하겠죠? 오늘 종가가 여기니까 이미 이평선을 이십 일 이평선을 우상향으로 돌렸고, 육십 이평선 보니까 얘는 종가 여기니까 얘는 뭐 진작에 돌려놨고, 백이십을 보니까 백이십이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도 일단 오늘 그죠? 시작하자마자 돌려놨어요. 그럼 중요한 건 이십 일 이평선이 여기니까 여기만 돌파하면 매매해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만 돌파가 되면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은 뭐 이미 우상향이 되는 시점이고, 이십 일선이 우상향이 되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우상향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다. 요거를 이백사십도 한번 볼게요. 자, 이백사십을 한번 보면, 자, 이백사십이 여기입니다. 그럼 얘랑 요 오늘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어때요? 이백사십은 못 돌렸죠. 지금 이백사십 이평선은 없는데 있다고 가정하면 얘는 아직 지금 이렇게 하향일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다음날 보세요. 다음날. 다음날 이렇게 머물면서 충분히 지금 요 가격대 근처에 머물고 있죠. 그럼 이백사십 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면은 이백사십 도 우상향으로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신기한 건 잘 보세요. 이백사십 캔들도 지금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백이십 캔들도 지금 하락하고 있죠. 만약에 얘가 이 급등 타이밍이 오 일 전에 급등을 하려고 한다면 종가 백이십 기준봉이 한 요 정도 위에 올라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종가가 이 정도 돼야 이평선을 우상향으로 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담스럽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백이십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돼 있고 우상향으로 돌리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그러니까 얘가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요 정도 떨어졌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어, 시간을 끌면서 이평선을 우상향으로 돌리는 모습이잖아요. 얘도 떨어지고 얘도 떨어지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평선을 이렇게 이제 급등하면서 돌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시간을 끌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이평선을 이렇게 우상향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쉽게 부담 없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매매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오늘 비교봉 분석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 차트 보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할 테니까 한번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고, 오늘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서 이렇게 이평선이 수렴되어 있는 곳을 찾으시고 캔들 카운팅을 이렇게 해보면서 어느 가격대를 돌파해야 뭐 어떤 이평선이 우상향이 되는지 한번 타이밍을 잡는 연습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